어, 지금 산이 쪽을 돌아보고 있는데 물이 여기저기 많이 얼었네요. 얼었다가 지금 해가 좋아서 녹고 있습니다. 아, 이렇게 되면 오늘 밤에도 올 가능성이 매우 높은데 조심해야 되는 곳들이 많습니다. 잘못 빠지면 망하는 겁니다. 오늘 동출하기로 한 형님하고 동생인데, 아, 아침에 왔다가 지금 물이 다 얼어가지고 막 헤매고 다녔나봐요. 아직도 자리를 못 잡고 <laughs> 여기서 기다리고 있네.
바람이 큰 바람이란 말이야.
음, 저쪽에 도로 쪽이 편하게 나.
여기 들어가가지고 여기는 장화 신고.
예. 아, 이쪽이 작업을 아주 조금만 하면 되는 자리라 여기서 한번 해볼까 싶습니다. 아, 제가 원래 산이수로에서 못 해본 곳을 하려고 마음 먹고 왔는데 다른 곳은 다 얼었습니다. 그래서 저번에 한번 했던 그쪽 수로에서 훨씬 하류 쪽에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 와, 떼짱이 아주 통으로 통으로 움직여본다. 아, 생각보다 깊은데? 이게 땅처럼 보이지만 생각보다 깊습니다. 떼짱이 너무 빈틈이 없이 딱 붙어 있어가지고 다리가 잘 안 들어갑니다. 뒷다리 연결하고 발로 밟고 올라가야 될 것 같아요. 들어가! 들어가라고! 어, 제발 들어가! 이런 젠장. 발이 안 들어가. 떼짱 위에서 떠있어 지금. 그래, 이 정도로 하자. 그냥. 하다 보면 점점 내려가겠죠? 그럼 다시 이걸 또 맞추면 됩니다. 생각보다 힘드네. 바로 시작할 수 있을 줄 알았더니 의외로 손댈 게 많았어요. 오랜만에 날이, 아, 해가 좋다. 바람도 거의 없고.
날씨 오늘 기가 막히네. 우짜. 이것은 타스 삼오공입니다. 길다. 오, 딱 좋아, 딱 좋아. 쓰기 딱 좋아. 와, 와, 드디어 빠지는구나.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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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씨. 여기가 이렇게 깊다니까요. 와, 떼장이 이제 뚫렸어. 그럼 저쪽도 한번 뚫린단 말인데. 정말 놀랍게 깊다. 와, 그 떼장이 그렇게 버티다가 이제 빠진다. 천천히 내려갈 줄 알았는데 한 번에 쑥 빠져버리네. 와, 물로 다이빙 할 뻔했다. 슉 이렇게. 이게 얼마나 짱짱한지 이런 짐 같은 거는 놔둬도 빠지지가 않아요. 아, 그리고 아까 발에 물이 들어갔습니다. 은근 깊어가지고 이렇게 물이 여기로 쏙 들어갔어요. <laughs> 지금 발 젖었습니다. 진짜 찝찝하네. 이곳은 지렁이, 글루텐이 주미끼고요. 옥수수도 됩니다. 지금 이게 운명 삼, 사 칸인데요. 수심이 좀 나오네? 한 일 미터 이십, 삼십 나와버리네. 아, 오랜만에 날씨 좋으니까 기분이 좋다. 짧은데 긴데 다 넣어보겠습니다. 긴짭 긴짭으로. 대를 펴고 있는데 아직까지는 바람도 안 불고 해도 좋고 아주 날씨가 마음에 듭니다. 아까 저보다 먼저 온 형님들 하고 동생은 <laughs> 처음 왔는데 여기저기 다 얼어있더래요. 그래가지고 자리 못 잡고 빙빙 돌고 있는데 해가 쨍 나가지고 순간 다 녹으면서 날씨가 이렇게 좋아져 버렸습니다. 와, 오늘 뭔가 될 기분. 밤엔 또 얼겠지만 <laughs> 아, 될 것 같아요 오늘. 야, 바람 없이 이 정도로 고요할 수 있어? 바람 터지기 전에 빨리 <laughs> 한 마리 더 잡아야 돼. 나이스. 오케이, 좋았어. 와우, 시절 마음에 든다. 와, 이거 월척인디? <laughs> 붕붕음 한 마리 나와버립니다. 이야, 좋았어. 마음에 든다. 잘 살아.
갈 수 있겠지? 던질려면 아예 멀리 던져야 할 것 같은 느낌이 든다. 떼장이 빡빡하니까 어중간하게 중간에 던졌다가는 못 살 것 같은데, 아니면 살림망 여기다가 모아놨다가 한 번에 안전한 곳에 살려줘야 될 것 같아요. 어중간하게 던져버리면 이거 떼장 사이에 파고 들질 못할 것 같아. 좌대 다리도 버티는 떼장인데 이거 붕어가 나갈 수 있을까? 역시 날씨가 좋으니까 될 분위기 기분 좋아버립니다. 천년원 골드 오, 육 칸. 일단 떼장 가까이가 아니라 멀리서 나왔다는 거. 오, 육 칸. 야야, 입질이다. 입질이다. 그렇지. 여기서 잘 빼야 돼. 와, 우와, 다. 오, 씨알 좋아버리는데? 우와, 좋았어. 와. 이야, 잘 찍어주고 있나? 햇빛 때문에 지금 보이지가 않네. 우와, 붕어 겁나 좋아. 힘도 대박이야. <laughs> 우와, 좋다. 얘는 또 떼장 가까이서 나오네. 삼십삼입니다. 좋았어. 마음에 든다, 붕어. 어, 왜 이렇게 이쁘냐, 붕어가 여기. 와, 전 살림망이 담아야 될 것 같아요. 아까도 얘기했지만 여기서 떼장 너머까지 던져야 됩니다. 안 그러면 붕어 못 빠져나가요. 떼장이 너무 빡빡해가지고 여기서 담아놨다가 좀 더 안전한 데다가 한 번에 방생해야 될 것 같아요. 음, 살림망 빼기 싫은데 빼야 될 것 같습니다. 오랜만에 학자수 칠십 한번 빼보겠습니다. 긴데에선 또 어떤 놈이 오는지 궁금하잖아요. 바람이 불기 시작하면서 이제 찌가 점점 안 보이네요. 아, 이제 바람 터졌습니다. 이제 초 집중해야지 찌가 보입니다. 지금부터는. 찬바람 부니까 입질이 뚝 끊어지는 느낌이 듭니다. 아, 이런. 아까 바람 안 불 때 진짜 좋았는데. 어, 저기 입질 같다. 어, 와, 싸. 와, 그 힘이. 와, 여기서 잘 빼야 돼. 오, 씨알 좋다. 오, 와, 이 바람 부는데 찌가 딱 보여버린다. <laughs> 아, 겨우 잡았다. 씨알 좀 좋은 것 같다. 우와, 우와, 좋다. 오, 대박일세. 우와, 제일 큰 놈 나왔습니다. 어, 운명 육공칸 장대찌가 보여버려 갑자기. 야, 허리꿈 나왔습니다. 아, 바람 불어서 입질 끊긴 거 아닙니다. <laughs> 나옵니다. 대박일세. 미끼는 글루텐으로 잡고 있습니다. 아이고, 해가 정면에 바람까지 불어버리니까 이거 쉽지 않구만. 아, 쉽지 아니네? 뭐야. <laughs> 웃다가 살에 들렸어. 목줄이 나갔네. 와우. 오, 찌올림. 찌를 끝까지 올려버린다. 와, 해가 정면이라 잘 안 보이는데 찌가 끝까지 올라와갖고 동동거렸습니다. 와, 어, 턱걸이 월척. 운명 사이카. 좋았어. 좋다, 붕어. 빵빵하다. 왔어, 왔어. 와, 우와. 아, 역시 운명대야. 아, 손맛이 끝장나버립니다. 와, 겁나 좋아. 아, 오늘 대박. 진짜 손맛 제대로 봅니다. 아, 재밌습니다. 아, 햇빛이 세가지고 지금 제대로 촬영이 되고 있나 모르겠네. 해가 정면에 있으니까 이거. 아. 안녕하십니까, 달빛소류지입니다. 제가 나와 있는 곳은 전남 해남의 산이수로입니다. 오늘 아침에 원래 이, 이곳 말고 옆에 있는 곳 중에 한 곳을 하러 왔는데 살얼음이 다 껴가지고, 근데 이곳은 바람이 잘 타서 그런지 이곳만 살얼음이 안 꼈어요. 그래서 저번에 한번 해봤던 그쪽 수로 오백, 육백 미터 정도 하류에 자리를 정리하고 대를 폈는데요. 가장 깊은 곳이 일 점 삼사 정도, 얕은 곳이 일 점 이, 다 비슷비슷합니다. 일단 오늘 날씨가 너무 좋아가지고 붕어가 나오네요. 이곳의 주미끼는 글루텐 일 번이고 지렁이가 이 번. 어, 저 같은 경우는 글루텐을 많이 잡고 있는데 저기 옆에 형님 같은 경우는 지렁이로 거의 다 대부분 잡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둘 다 잘 되는 것 같습니다. 오늘 날씨가 정말 너무너무 좋아가지고 오늘 붕어가 좀 나오네요. 어, 그리고 빵도 좋고 완전히 붕어 이쁩니다. 정말 오늘 너무 재밌게 낚시를 하고 있습니다. 밤에는 또 얼 것 같으니까 적당히 하고 정리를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가까운 쪽이라도 다 얼어버리면, 대하고 찌하고 갇혀버리면 이제 아침에 철수도 못하니까 적당히 늦게까지 하고 정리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좀 더 잡아보겠습니다. 해가 정면이라 지금 좀 힘드네요. 완전 집중력을 발휘해가지고 찌를 봐야 됩니다. 그래도 뭐라도 나오니까 다행이지. 뚫어져라 쳐다보고 있는데 안 나오면 더 힘드니까. 아, 이 겨울에 이렇게 멋진 붕어를 볼 수 있다니 정말 최고입니다. 오늘 좋아요. 해가 정면만 아니면 찌가 더 잘 보이니까 조과가 더 좋을 것 같은데, 아, 찌가 너무 안 보여. 찌가 어딨나 찾아야지 보입니다. 올라온다, 올라온다, 올라온다. 왔어. 우와. 아, 그렇지. 얘는 월척이 좀 안 될 수도 있어. 아, 아홉치. 아홉치 붕어. 찌가 천천히 올라오는 게 보여버립니다. 야, 이거 입질 아니냐? 우와. 우와. 슬그머니 들었는데 햇빛 때문에 제대로 못 봤다. 늦게 봤다. 턱걸이 걸쳐. 아, 좋다. 찌를 그래도 잘 올립니다, 애들이. 이 한겨울에 이렇게 붕어가 잘 나와버리다니 놀랍구만 정말.
어? 지금 길이다. 우와, 아싸. 우와. 아. <laughs> 아, 이게 보여버리네. 오, 잘 나온다 진짜. 대박이다. 아홉치입니다. 야, 저기. 아싸. 아싸. 찌올림 좋고. 붕어 겁나게 나와본디. 아홉치. 너무 멋진데? <laughs> 바로 앞에 있지? 저는 이제 금방 정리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정리하고 저기 옆에 가서 방생하겠습니다. 아, 전남 해남 산이수로 오늘 낚시를 마치겠습니다. 아, 정말 저는 최고 재밌겠습니다. 아, 이 겨울에 붕어 이렇게 잘 나오네요. 오늘 날씨가 해가 진짜 좋았어요. 근데 밤에는 엄청 춥지만 낮에는 이렇게 해가 좋아버리니까 붕어가 엄청 잘 나와버리네요. 근데 벌써 바람이 죽어버렸습니다. 이렇게 되면 좀만 있으면 진짜 바로 얼어버립니다. 아, 그래서 밤낚시 할 필요가 없어요. 또 아침 해가 떠야 녹거든요. 그때까지 뭐하고 있어요 제가 여기서. <laughs> 차라리 집에 가서 편집하고 또 다음에 또 오전에 또 너무 일찍 오면 안 돼요. 그때도 얼어 있거든요. 그래서 해가 한참 딱 올라올 때 한 아홉 시, 좀 늦으면 열 시, 그때 와야 됩니다. 일찍 와도 할 일이 없어요. <laughs> 아, 오늘은 이렇게 들어가고요. 정말 최고 재밌는 낚시하고 갑니다. 시청 감사합니다.
형님, 붕어 많이 잡았어요?
어, 어, 좀 잡았지?
저 할아버지가 약 하신다 해가지고 줄 수 있을까요?
어, 뭔 일로 네가 붕어를 다 주라고 처음 가져가던 것 같다? 붕어 필요하면 가져가야지. 네가 운이 좋았다. 아까 잡자마자 바로 바로 던져갖고 방생하려다가 던지면 붕어 안 좋을 것 같아서 담아놨거든. 할아버지 잘 해드려라. <laughs> 어, 붕어 별로 안 나왔어? 얼마나 나왔는데?
한 두 마리?
두 마리밖에 안 나왔다고? 자리 잘못 앉았구만. <laughs>